돈가방이에요?
네.
이거 얼마 들었어요?
1 tỷ.
어? 10억 동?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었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거 가지고 중고차 타러 가봐요. 예. 그리고 이제 오늘 잔금으로 갖고 왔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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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도장까지. 안녕하세요, 다낭이뿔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럭셔리 이발관에서 중고차를 사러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따라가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출발할까요?
잠깐만요. 네, 따라하세요.
왜요? 따라오세요. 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가시는 거예요?
이거 맞아요.
아, 이거 뭐예요?
돈. 네.
돈가방. 알겠습니다. 우리 가볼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자동차 타고 중고차 매매 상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돈가방이에요?
네.
이거 얼마 들었어요?
1 tỷ.
어? 10억 동?
네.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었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거 가지고 중고차 타러 가봐요. 예. 도착했습니다. 한 20, 30분 온 것 같아요. 드디어 중고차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중고차 매매 상사가 있네요. 자동차가 몇 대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알기로는 이미 두 대를 계약을 하고 계약금은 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오늘 이제 중도금 주고 자동차 가져간다고.
네.
그리고 두 대 해놨다고. 맞아요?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 그 두 대 어떤 거예요?
2차
요거 빨간 차 요거랑 또 어떤 거예요?
그리고 저 차입니다.
저 안에 있는 거? 그럼 저거 먼저 구경 한번 할까요? 이거 한번 타봐도 될까요? <laughs> SUV, 아, 7인승 자동차네요. 근데 이거 나 제일 궁금한 게 이거 얼마예요?
Cái này bao nhiêu anh nhỉ?
중고차
550 triệu.
5억 5천만 동이에요.
5억 5천만 동이면 3천만 원 하고도 50만 원인데 3천만 원이 넘는데. 와, 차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차는 깨끗하다. 좋다. 이 중고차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몇 년도에 만들어진 차래요?
Xe này năm bao nhiêu anh?
2022.
2022년도에요.
2022년도면 한 3년, 4년 된 차네요.
네.
이거를 지금 3천만 원에. 한국은 이런 차가 얼마 정도 하는지 궁금하네요. 차 진짜 깨끗하게 잘 썼다. 뒤에도 한번 열어볼까요? 요거는 SUV로 이렇게 뒤에도 쓸 수 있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우리 저 앞에 있는 차도 한번 봐요. 빨간색 차 한번 가볼까요?
Anh mình nghe coi xe.
근데 보니까 차가 똑같은 차다. 가격은 어때요? 똑같아요?
아, 가격이 똑같아요.
아, 가격 똑같고 그 만들어진 연도도 똑같은 거예요?
네, 2022년.
아, 같은 해에 만들어진 같은 차인데 색깔만 다른 걸로. 요것도 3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와, 제가 한번 볼까요? 그래도 자동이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똑같네요, 진짜로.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손님들 모시고 픽업 drop 해준다고 합니다. 그럼 요 두 개를 오늘 잔금 내고 가져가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알겠어요. 그러면 잔금 내기 전에 우리 좀 궁금한 거, 여기서 중고차 제일 싼 건 얼마예요? 너무 비싸다.
Ở đây xe rẻ nhất là xe nào?
이게요.
요게 뭐예요?
Suzuki, Suzuki.
스즈키 차예요.
Suzuki 차.
스즈키 브랜드의 요 조그만 자동차네요.
예. 예.
우리나라 모닝 같은 자동차 같은데, 그러면 이거는 얼마예요?
Xe này bao nhiêu anh?
180 triệu.
와, 1,000만 원이야.
1억 8천만 동이에요.
이거 언제 만들었어요?
Xe năm bao nhiêu anh?
2019.
2019년.
19년, 2019년도에 만들어진 요 작은 자동차가 1,000만 원 정도 하네요. 요 안에 보니까 한국 현대 자동차도 있네요. 요거가 제가 알기로는 i10일 거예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 자동차 이름이 그랜드 i10이네요. 그랜드 i10. 요거는 그러면 얼마인가요?
Xe này bao nhiêu anh?
이게 là 250 triệu.
2억 5천만 동이에요.
2억?
네.
와, 그러면 1,400만 원 정도 하는데, 와, 진짜 비싸다.
네.
예. 요거 몇 년도에 만들어진 차예요?
À, 22.
2022년도
2022년도에 만들어진 이 i10, 우리나라 모닝 같은 차. i10이 한국에도 나오나요? 요 차가 지금 현재 1,400만 원 정도 하네요. 이게 환율에 따라 좀 차이는 있는데요. 야, 이런 게 한국에서는 얼마 정도 하나요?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이게 베트남 자동차가 아주 비싸잖아요. 그런데 중고차도 비싼 것 같아요. 그러면 저쪽에 다른 차들도 보이더라고요. 좀 큰 차들도 가격 얼마인지 좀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요거 포드 자동차, 이거는 얼마예요?
Ghi là 600 triệu.
6억 동이에요.
6억 동 3,300만 원.
네.
와, 근데 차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몇 년 정도 된 차예요?
Xe này năm bao nhiêu ạ?
2021.
2021년.
2021년 한 4, 5년 된 차네요. 이게 3,300만 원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열리나? 열린다. 볼까요?
그러면 오늘 잔금 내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 그럼 여기서 돈 주고 그리고 도장 찍고 자동차 가져가면 되는 거예요?
네. 네.
우리 돈 한번 구경해 볼까요?
네.
오, 좋아, 좋아. 어느 정도는 계약금 냈다고 하고요. 예. 그리고 이제 오늘 잔금으로 갖고 왔는데, 오, 오, 오. <laughs> 아, 여기 매니저죠?
네.
맞죠? 와, 도장까지? 그러면 오늘 이거 다 하면 자동차 바로 가져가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사장님이 1월 달부터 바로 픽업 서비스, 드랍 서비스 가능하다고 했는데 맞네요, 맞네요. 자동차 그리고 한두 대 더 한다고 하더라고요. 와. 그러면 우리 계약서 잘 마무리하는 것까지 잘 도와줘요. 와, 돈 이렇게 뭉칫돈도 오랜만에 본다. 와. 그러면 이 계약서 다 쓰면 이 차 두 개 바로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럼 바로 운행하겠네. 아니, 그런데 우리 그 자동차 가져가야 되잖아요.
네.
운전할 줄 알아요?
몰라요.
운전할 줄 알아요?
똑같아요. 몰라요.
몰라요. 그러면은 우리 이 자동차 어떻게 가져가요? 계약은 해놨는데.
아, 거기 우리 기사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아, 아까부터 이 밖에 계신 분들이 기사분들이에요? 아, 그러면 이분들이 럭셔리 이발소까지 그러면 차 갖고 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 우리 그냥 가면 되는 거야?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시 럭셔리 이발관으로 가요. 차 두 대 잘 탔다.
네.
아, 근데 벌써 다 골라놓은 거 오늘은 이제 계약만 하는 거라서 쉽게 샀는데 제가 이야기 듣기로는 엄청 돌아다니면서 막 골랐다고 하더라고.
네.
맞죠?
맞습니다.
아, 우리 그럼 가요. 이렇게. 수고하셨어요. 그럼 우리 다시 럭셔리 이발소로 이동.
네.
예. 우리 도착했습니다. 럭셔리 이발소. 오늘 수고 많으셨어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니야. 나 온 김에 이발소 서비스 받고 갈 거예요. 예.
네.
잘 부탁드려요, 매니저님.
네.
안녕. 알겠어요. 근데 차 벌써 왔다. 이제 이 차 이용해서 픽업 서비스 한다고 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어요, 오늘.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오셔서 여기서 대기하시면 설명해 줍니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있어요.
아, 저기 여기 저 잘 알아요. <laughs> 70만 동에 이렇게 서비스 받을 수 있고 포핸드도 있답니다. 지금 또 그러면 돌림판 이벤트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있어요.
아, 그러면 여기 돌림판 돌려서 나온 만큼 그 자리에서 바로 환불해 주시는 거죠. 할게요. 이렇게 해서 돌림판 돌려서 그 free 나오면 다 공짜로 해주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 5만 동 나왔다. 5만 동 나오면 5만 동 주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 그리고 끝나면
우리 쿠폰 있어요.
쿠폰 얼마짜리 줘요?
40만 동입니다.
40만 동짜리 쿠폰 또 준다고 합니다. 그러면 저 오늘은 90분 서비스 받고 갈게요.
네.
예, 준비 부탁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매니저 오늘 수고 많으셨어요.
서비스가 괜찮아요?
예, 저도 잘 받고 갈게요. 아, 오늘 매니저님 일 많이 하셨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아, 여기 앉아요. 예. 여기는 이렇게 앉아서 옷 갈아입고 슬리퍼 갈아 신고 가는 곳입니다. 아, 가운. 알겠습니다. 저 그러면 서비스 받고 갈게요. 안녕. 우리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여기서 진짜 서비스 받고 가야 되겠어요. 네, 감사합니다.